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 역함수와 정적분인데, 우리 항상 y는 fx하고 x는 f inverse y. 그지? 욜로 진행했던 게 욜로 가는 거야. 그럼 그래프도 욜로 읽었던 걸 욜로 읽으면 역함수로 읽는 거야. 자, 그거는 무슨 내용인지는 문제를 통해서 딱 그 문제가 나올 때 하기로 하고, 그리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 증가하려면 증가만, 감소하려면 감소만. 뭐 그 정도 1학년 때 다 했으니까. 역함수, 자, 두 역함수로 둘러싸이려면 교점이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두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y 교점이라는 거. 1학년 때 숱하게 했다, 그지? 두 역함수 간의 교점은 y는 xy의 교점, 어느 하나든, 알겠지? 그럼 이 교점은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는 0이니까 x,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니까 x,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는 0. 교점 나왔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뭐, 자, 교점이 뭐 요렇게 되겠지. y는 x를 일단 꺼놓을까? 편하게. Y는 x. 그래서 1, 2, 그지? 또 1, 2, 뭐 이렇게 되겠지. 교점이. 그지? 그러면 쟤는 이제 증가함수니까, 그지? 자, 뭐 요런 식으로 되겠지 뭐. 몰라, 정확하게. 그냥 대충 그린 거야. 그러면은 이제 역함수는 또 뭐 요렇게 되겠지. 알겠니? 역함수라면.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역함수는 또 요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겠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fx니까 fx에서 x 빼는 것 하고, 그지? 그 다음에 또 x에서 fx 빼는 거. 우리는 y는 fx를 가지고 놀 거야. 알겠니? 저 역함수 못 구해. 됐니? 자, 그러면은 integral 0에서 1까지는 fx에서 x를 빼는 거야. 여기서 x를 빼는 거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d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놈은 1에서 2까지 이제 x에서 얘에서 얘를 빼야 돼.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x에서 3x 빼니까 마이너스 2x dx 해가지고 두 배 해줄 거야. 까먹으면 돼, 안 돼? 안 돼.
알겠지? 두 배 할 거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얘는 4분의 1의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0에서 1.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4분의 1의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인데 1에서 2. 자, 값을 대입해보자. 1을 넣으면 되네, 그냥. 그럼 얘 없어지네. 4분의 1 끝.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1에 2의 4제곱에서 1의 4제곱 빼면 15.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에서 1의 세제곱 빼면 7. 2의 제곱에서 1의 제곱 빼면 3. 그럼 7 마이너스 3은 4. 4분의 16에서 4분의 15를 빼면 4분의 1. 그럼 얘는 2분의 1인데 저 두 배 해주면 1이 되겠다. 알겠지? 특별한 내용은 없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역함수 구할 수 있어, 쉽게. 그러면 이제 2차 함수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걸 해도 돼. 근데 우리 이과생이잖아. 문과생들은 그걸 하면 되고. 근데 우리는 주어져 있는 거, 원래 역함수의 성질이 뭐야? 주어져 있는 걸 가지고 하자라는 거잖아. 우리 이거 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하자라는 거지. 그러면 교점. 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예, 교점 구하면 되겠지? 자, 3x 마이너스는 제곱을 하면 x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니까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는 0. 아, 교점이 1하고 2네. 자, 쟤는 3분의 2부터 출발이야. 3분의 2. 그래서 뭐 그냥 요렇게 대충 해. 그럼 이제 얘는 교점이 사실은 어떻게 되겠어? 뭐 요렇게 되겠지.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야? y는 x 위에 놓인다는 거지. y는 x 위에. 알겠지? 그럼 우리가 아는 게 이거란 말이야. 아는 게 이거라고. 얘가 y는 루트 3x 마이너스 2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자 1이고 2고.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구해서 두 배를 해주라는 거지. 저걸 구해서. 됐니? 그러면 integral 1에서 2까지 예, 루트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dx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되지. 자, 이거는 어떻게 고쳐주는 게 좋아? 2분의 1.
이거 간단한 합성함수의 적분이야. 알겠니? 자, 그럼 얘 뭐 해줘야 돼? 플러스 1. 그럼 얘 2분의 3이니까 뭐가 돼야 돼? 3분의 2. 3x 마이너스 2에 2분의 3인데, 예, 미분 칠 때는 3을 곱해주지만 적분할 때는 3분의 1을 곱해주니까 9분의 2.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x제곱. 자, 1에서 2. 앞에서 미분 적분 제대로 적분 연습하고 와. 자, 그렇게 되면은 이게 2가 들어가면 6 마이너스 2, 4의 2분의 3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1 더하기 2분의 1이잖아. 그러면 4 곱하기 루트 4니까 8이 되는 거야. 알겠니? 2를 넣으면 8이 돼. 그러면 9분의 16이 된단 말이지. 그 다음에 이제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니, 그 다음에 1을 넣으면 1이잖아. 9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된다는 말이지. 됐니? 그럼 얘는 마이너스 9분의 2, 마이너스 9분의 2, 마이너스 9분의 4. 그지? 마이너스 9분의 2, 마이너스 9분의 2. 그 다음에 2분의 1. 근데 여기 뭘 해야 돼? 두 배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9분의 8 더하기 1이니까 9분의 1이 되겠다. 알겠지? 9분의 1이야. 자, 두 번째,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자, 잘 봐라. 얘의 역함수를 얘라고 했지. 그리고 요렇게 돼 있지. 그러면 얘네들을 싹 다 y는 x 대칭을 시켜버려. 얘와 얘와 얘를 y는 x 대칭시키면 저 그래프로 갖고 문제 풀 수 있다. 알겠니? 바이. 자, 0하고 1 사이에서, 자, 0일 땐 0이고 1일 땐 2지? 그러면 요렇게. 자, 2야. 1일 때 2야. 자, 얘가 지금 이거야. y는 fx야. 됐지? 그럼 원래 y는 gx가 있을 거 아니야. y는 gx가 있을 거 아니야. y는 gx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쌤 말? 자, 얘가 y는 gx가 있을 거라는 거지. Y는 gx가 있을 거야. 근데 얘를 y는 x 대칭 시켰다고. Y는 x 대칭. 알겠지? 아, 얘를 쓸 거라고. 그럼 두 직선 y는 0은 x축이잖아. 그지? 자, 얘를 요로 y는 x 대칭시키고 그 다음에 y는 0은 x축인데 y축으로 잡고 x는 2를 y는 2로 잡으면 결국 얘 넓이나 얘 넓이나 같거든. 알겠지? 그렇게 하는 거야. 왜? 얘는 역함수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해? 알겠지? 됐어. 그러면 integral. 자, 어떻게 하는지 봐. 자, 1 곱하기 2에서 빼면 되지. 자, 2에서 빼면 되지. 0에서 1. 이게 뭐야? x에 2x. 어렵지 않지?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럼 얘는 부분적분법을 쓰면, 자, 그대로 미분, 적분, 그대로. 그 다음에 범위까지 잡아주면은 0에서 1, 0에서 1. 그리고 이렇게 하고 2 마이너스 이렇게 하라는 거지. 됐니? 자, 그러면 1을 넣으면 2, 0 넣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얘는 2의 x니까 0하고 1 하면 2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인데 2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럼 얘 없어지잖아. 그지? 그럼 1인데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다. 어렵지 않지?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 전체적으로 y는 x 대칭시켜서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얘 역함수를 gx라고 한대. 자, 얘. 그럼 보자고. 일단은 0일 때 2 플러스 1이지. 0일 때 2 플러스 1이야. 0일 때. 1일 때는 2, 2지. 1일 때는 2, 2야. 뭐, 이 정도로 하자. 알겠니? 0일 때는 2 플러스 1이고, 1일 때는 2, 2야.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그래프가. 아, 얘가 y는 fx야.
됐니? 그러면 쌤이 요렇게 읽으면 y는 fx지만 요렇게 읽으면 x는 gy로 읽을 수 있다 했지. 그지? 역함수래잖아. 그러면 요렇게 읽으면 x는 gy야. 무슨 소리를 하고 싶은지 잘 봐. 0에서 1 fx dx는 0에서 1 fx dx는 얘지? 자, 하나 됐고. 그 다음에 얘는 by 2 플러스 1에서 2, 2. 자, 이거 대신에 쌤이 이렇게 할 수 있다 했지? 분명히 할 수 있다 그랬다. 역함수 쪽에서 이거 많이, 이걸 요렇게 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 그랬어. 그러면 이제 x는 gy 꼴이 된 거야. X는 gy 꼴이. 그러면 봐. 2 플러스 1에서 2 플러스 1에서 2, 2까지 gy dy, gy dy 하면 아하, 결국 요거 구한다라는 거지. 2 플러스 1에서 2, 2, x는 gy, x는 gy, 요걸 구한다라는 거지. 그럼 끝났어. 값은 1 곱하기 2, 2, 2, 2가 된다고. 이렇게 풀라고. 알겠니? y, y로 바꿀 수 있다 했다 분명히. 그리고 얘는 이 그래프는 y는 fx로도 읽을 수 있어. 요렇게 읽을 때는. 근데 요렇게 읽을 때는 x는 gy로도 읽을 수 있다고. 그래서 적분 변수를 y로 바꿔주면서 얘가 y의 값이 되는 거지. 알겠지? Y의 값이 되는 거지. 자, 저런 식으로 푸는구나. 자, 그 다음에 저 녀석은 한번 볼까? 자, 탄젠트 x인데 fx가 탄젠트 x래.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지. 그지? 뭐 일단은 요렇게 칠게. 탄젠트 요 60도 3분의 파이는 뭐라고? 루트 3이지? 됐지? 그럼 얘는 y는 fx이면서 x는 gy로 읽을 수 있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다. 알겠니? 됐어? 그러면은 자, 무슨 소리냐? 자, 얘를 요렇게 바꿔줘. 그러면 by 자, fx가 탄젠트 x잖아. 그지? 탄젠트 x란 말이야. 그러면은 뭘 넣으면 루트 3이 나와? 뭘 넣으면? 자, 탄젠트 루트 3이 나오려면 3분의 파이지. 루트 3이지. 그럼 잘 봐. F 3분의 파이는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루트 3분의 1이 나오려면 탄젠트 6분의 파이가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이 루트 3분의 1이야. 그럼 얘는 F 6분의 파이는 알겠니? F 6분의 파이 루트 3분의 1이야. 지금 뭘 말하려는지 잘 봐. 자, 일단 이거 읽었니? 읽었니? 자, 그러면 G 루트 3은 3분의 파이야. 그 다음에 G 루트 3분의 1 6분의 파이야. 이해됐지? 이제 이걸 갖고 놀 거야. 오호, GY dy인데 요렇게 읽을 건데, 그지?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 어떻게 되느냐? 잘 봐. 자, 뭐일 때? 아까 여기 보자. 3분의 파일 때 루트 3이었어. 3분의 파일 때 루트 3. 알겠지? 그 다음에 6분의 파일 때. 뭐 60도니까 6분의 파일 때. 자, 잘 봐. 6분의 파일 때 뭐 얼마? 루트 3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파일 때 얼마? 3분의 파일 때 루트 3. 아. 자, 잘 봐라. 여기에서 여기까지 x는 gy dy. 오, 이렇게. 즉, 적분 변수를 y로 놨다니까. 그러니까 얘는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은, 그지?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 이렇게 됐다고. 이해됐지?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잘 봐. 자, g 루트 3분의 1은 뭐였어? 6분의 파이지. 오호, 6분의 파이야. 그 다음에 g 루트 3은 뭐니? 3분의 파이야. 아하, 여기서 여기까지. 아, 이제는 fx dx니까 요렇게 읽는 거지. 요렇게 읽는 거지. 알겠니? 자, 얘가 6분의 파이. 알겠니? G 루트 3, 아, 요 있지. G 루트 3분의 1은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G 루트 3은 3분의 파이야. 아하, 여기서 요렇게 읽는 거구나. 그럼 끝났네. 이 값은. 자, 루트 3 곱하기 3분의 파이. 3분의 루트 3 파이니? 루트 3 곱하기 3분의 파이. 에서 빼기. 그지? 6 루트 3분의 파이. 뭐 이렇게 되나?
됐니? 계산해 줄까? 그러면 요 3, 또 3, 그럼 요 6, 6 이렇게 해줄까? 그럼 6, 3, 18분의 됐니? 그러면 5루트 3파이네. 알겠지? 자, 이거 아주 중요한 거야. 별표 많이 쳐놔. 별표 많이 쳐놔. 그러니까 그래프를 요로 읽고 저리 읽으면 아주 쉬워지고 편해져. 자, 그 다음 x가 0보다 크다 해서 정의된 함수. Gx를 할 때 대충만 나타내보자. 값만 찍어보자 이거지. 일단 0일 때 4네. 0일 때 4. 그지? 0일 때 4네. 그 다음에 루트 3일 때 1이네. 루트 3일 때 1이네. 뭐 대충 이렇게 값만 해놔 놓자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알겠니? 뭐 그러면 뭐 어떻게 되는지 우리 정확하게 몰라. 그 다음 x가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가니까 뭐 일단 요렇게 되나 봐. 요런 식으로. 정확하게 몰라. 요런 식으로. 왜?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아하, 얘가 뭐야? Y는 fx. 그 다음에 또 쌤이 뭐라 그랬어? X는 gy. 요렇게 읽으면 y는 fx. 요렇게 읽으면 x는 gy. 이해됐니? 그럼 일단 이거 먼저 풀자. 자, 이거는 어떻게 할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이거 먼저 하자. K는 1에서 n, g에 1 플러스 n분의 3k n분의 1 딱 해놔놓고, 선생님 항상 그랬잖아. 통으로 봐. X로 보면. 그지? 그러면 얘는 3으로 맞춰주면 좋겠지? K n분의 3이니까. 그럼 얘는 또 뭘로 해줘야 돼? 3분의 1로 해줘야 돼. 자, 그럼 3분의 1에 얘는 항상 이렇게 하고, K가 1일 때 n이 무한대로 가면 0, 1. K가 n일 때 3, 4. 그 다음에 gx, dx 이제 허락하는 거지. 자, 됐니? 그리고 자, 쌤이 항상 뭐라 그랬니? 얘는 요렇게 할 수 있댔지.
그래서 1에서 4까지 얘가 지금 제라고 integral 1에서 4까지 gy dy라고 지금 얘가 그렇다고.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할 것은 3분의 1을 곱해줘야 돼. 곱해줘야 돼. 알겠니? 자, 혹시라도 까먹을까 봐서 그래. 그럼 잘 봐. 여기에다가 이렇게 내려봐. 그냥 루트 3이지. 자, 잘 봐. 이거는 근데 3분의 1은 곱하면 안 되고 잘 봐. 1에서 4 gy dy 1에서 4 gy dy x는 gy로 읽은 거야. 얘다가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1 루트 3 하면 뭐하고 같아지느냐? 0에서 루트 3까지 0에서 루트 3까지 이제 fx로 읽는 거야. Fx, dx 이렇게. 산말 이해되지? 자, 여기서 여기까지 fx로 정적분. 이런 관계에서 이제 구해가 3분의 1을 해주면 된다 이거지. 자, 이해됐지? 그럼 이거 구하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 할 거니까. 그지? 자, 0에서 루트 3. Fx가 뭐더라? 1 플러스 x제곱분의 4 dx. 자, 됐니? 자, 이제 뭐 특별한 건 없지. 1 플러스 x제곱분의 4. 이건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 자, 이제 됐지? 자, 0에서 루트 3. 그 다음에 1 플러스 x제곱분의 4. 됐니? dx. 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3을 뺀 거. 그러면 이제 얘가 된다고. 그럼 거기에다 3분의 1 곱해줄 거야. 여기에다가 뭘 곱해줄 거라고? 3분의 1을 곱해줄 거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자, 됐니? 자, 그렇게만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 1 플러스 x제곱분의 4 dx.
자, 기억나? 오, 선생님 저 어떻게 하죠? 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봐. 이게 인수분해도 안 되고, 그지? 부분분수 안 되지. 부분분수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요 미분한 게 있어가지고 치환적분도 안 돼. 부분분수 안 돼. 치환적분 안 돼. 아하, 그때 우리가 하는 게 있었어. x 대신에 탄젠트 세타 하면 단, 뭐 세타는, 그지? 0보다 크고, 아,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만. 기억나지? 이거. 이렇게 해준 거지. 자, 이건 다 이해됐지? 이건 다 이해됐지? 오, 갑자기 삼각치환법이 나왔네. 삼각치환법이. X는 탄젠트 세타로 났어. 그러면 얘는 dx는 미분 치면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로 되고, 그 다음에 x가 0이면 세타 0. 자, x가 0이면 세타도 0이야. 그 다음에 x가 루트 3이면 쟤는 뭐가 돼? 당연히 3분의 파이가 되겠지? 탄젠트 60도가 루트 3이니까. 아하, 일단 얘네 해결, 얘네 해결, 해결. 그러면 이제 1 플러스 x제곱이잖아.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그지? 그 다음에 4 있고, 이제 dx는 이거잖아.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됐니? 물론 그리고 나서 3분의 1 곱할 거야. 됐어? 그럼 얘 시컨 제곱 세타지, 그지? 시컨 제곱 세타 약분. 그러면 4d 세타니까 4 세타 0에서 3분의 파이. 그러면 뭐니? 3분의 4파이니? 그치? 3분의, 그지? 시컨 제곱 세타 하면 4가 되고 뭐 있지? 3분의 4파이. 그 다음에 요 뭐가 또 있었니? 마이너스 루트 3이 있지? 그 다음에 3분의 1을 곱하지? 3분의 1. 그러면은 9분의 4파이 3분의 루트 3에서 마이너스 3 루트 3 하면 되나? 있니? 답은 3번이 되겠다. 좀 어렵지? 요 부분 좀 조금 신경 써서 해주면 좋겠다. 아, 이거 삼각치환법 1 플러스 x제곱이 나왔을 때. 알겠지? 자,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